좋다. 뭘 새로 준비해도 너무 좋아. 준비해도 좋고, 이런 양반들은 작년 재작년에 삼재가 들어오면서 아마 부부궁들이 막 이혼을 하고 시끄럽고 막 이런 집들이 많았을 거야. 딱 그 나이잖아. 안녕하세요. 편안하셨죠? 안산 무연사 작두대신 이보살입니다. 공지사항이 있어요. 제가 제 거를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재, 홍수, 메기, 성주 접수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 댓글 밑에 있어요. 확인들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음력으로 올려주시고, 음력으로 안 올려주시면 양력으로 올려주시면 제가 그거를 하느라고 2명 3명 이걸 봐줄 거를 허비를 해요. 그러니까 음력으로 꼭 해주시고, 물어보고 싶은 거 하나 그렇게 해서 댓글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원숭이띠, 난 개인적으로 원숭이띠가 그래. 왜? 자기밖에 모르거든. 자, 원숭이띠 삼재죠?
네.
작년 재작년에 정말 이렇게 몸들이 많이 안 좋았을 거야. 특히 원숭이띠들이 작년에 재작년 찬바람 불면서 삼재가 들어오면서 아마 몸이 좀 많이 상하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통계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느 한 사람을 지적해서가 아니라. 자, 원숭이띠들은 삼재들은 몸이 많이, 특히 뼈가 사고도 많았을 거고, 특히 접촉사고. 그래서 부러지는 해운년이야, 뼈가. 그러는 해운년이었어요. 근데 이제 갑진년에는 그래도 나가는 삼재잖아요. 그래서 좀 풀고 가라 그러고 싶어. 원숭이띠들 잘난 뽕 떨지 말고 좀 풀고 가라. 고집 부리지 말고. 고집들이 억사야, 억사.
그래도 뭔가 이렇게 크게 중요한 결정한다라고 하면 언제쯤 하는 게 좋을지.
네. 이분들은 후반기. 이분들은 후반기에 내가 뭐를 좀 움직인다. 결정을. 뭐 나이가 어린 분들은 결혼, 나이가 많은 분들은 문서, 이동 변동. 직장에서도 이동 변동도 많고 가정에서도 이동 변동이 많아요. 그래서 음력 8월이 지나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음력 8월 추석이 지나서 결정을 내리시란 얘기야. 그게 원숭이띠들한테는 좋아요. 92년 33살 임신생. 자, 요 띠는 필히 삼재를 좀 풀고 가세요. 홍수매기를. 자, 이 띠는 잘못하면 직장에서도 연인이 있으면 찢어지고, 응? 좀 그런 해운년이야. 그래서 몸은 괜찮다마는 자꾸 사람하고 부딪히는 해운년이야. 33살 임신생은. 자, 그래서 이 생도 어떻게 보면 약간 이기적이야. 이 원숭이띠들이 약간 이기적이야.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원숭이띠들이 연예인을 했으면 좋겠어. 이 얼굴이 자주 변하잖아. 그래서 이 33살 임신생은 인간관계를 잘 풀어나가야 돼요. 그래서 회사에서도 잘못하면 인간관계를 상사나 후배나 잘못해서 직장을 나오는 경우도 있고, 부부가 만약에 결혼을 일찍 했으면 헤어지는 경우도 있어. 그래서 이 나이 때는 조금 인간관계를 잘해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
올해 이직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움직여도 돼요?
움직여도 돼요. 그 대신 움직일 거면 음력 3월 지나서 움직여. 왜? 제 거를 구독을 하시는 분들은 원진 상충에 대한 공부를 했어요. 알려드렸어 내가. 자, 원진이라는 게 있고 상충이라는 게 있어. 내가 부부로 이해하기 편하게 해주는 거야 맨날. 똑같은 말을. 자, 상충이란 거는 부부로 따지면 맨날 두드러 싸우는 게 상충이야. 자, 1, 2월 달은 해운년이 나오고 상충이야. 그 달이. 그러면 안 되잖아. 자, 2월은 원진이야. 원진은 뭐냐? 부부가 살면서 한 집에 못 사는 게 원진이야. 그냥 옷 갈아입는 것도 비기 싫고 밥수저 드는 것도 비기 싫어. 그리고 새끼하고 원진이 들은 사람들은 그냥 엄마들은 참아줘. 자식이니까. 근데 자손하고 원진이 들은 아빠들은 자꾸 부딪혀 아이하고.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삼재풀이 뭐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식구들 통째로 풀어버려라. 그게 신간이 편하거든. 왜? 원진도 들고 상충도 든단 말이지 해운년에. 그래서 연월 일시를 따지면 다 들지 안 들을. 혼자 삼재 풀으면 돈 조금이야. 그렇지만 식구들 네 식구 세 식구 다 풀어봐야 돈 얼마 안 돼. 밑에 댓글에다 문의해 주시면 상담해 드릴게요. 그리고 특히 임신생 좀 풀고 갑시다. 80년생 45 경신생 좋다. 뭘 새로 준비해도 너무 좋아. 준비해도 좋고, 이런 양반들은 작년 재작년에 삼재가 들어오면서 아마 부부공들이 막 이혼을 하고 시끄럽고 막 이런 집들이 많았을 거야. 딱 그 나이잖아. 45이면. 그래서 아마 그냥 남자 같으면 혼자 된 사람들이 많을 거야. <laughs> 남자들 같으면. 왜? 작년에 정말 재작년부터 우리나라가 살기가 힘들잖아. 대한민국이 나라가 휘청거리는데 그 밑에 사는 자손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근데 45 이 양반들은 폼사가 많단 말이야, 남자들이. 그러다 보니 가정이 시끄럽잖아. 돈 갖다 준 거 제대로 안 갖다 줘봐 쌈박질하지. 그래서 아마 이혼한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근데 올해는 나가는 삼재여도 기운 내세요. 성주의 뜻을 내가 알려드린 분들이 아마 보셨으면, 자, 45은 5, 6부터는 자, 땅을 갈아야 돼. 그 안에 돌도 나오고 풀도 나오면 다 뽑아내야 되고 거름도 줘야 돼. 그게 이 다섯이란 숫자야. 그래서 다섯, 여섯까지는 준비를 하고 일곱엔 성주를 맞으란 얘기야. 근데 자, 경신생들 성주 좀 미리미리 받아놓으세요. 그래야지만 올해 내가 뭘 준비를 하고 어떤 인간이 합의를 해서 내가 직장을 다니고 이러는 게 원활해. 그래서 이런 분들은 궁금하시면 댓글 아니면 전화. 그리고 전화해서 공짜 점사 안 돼. 전화는 상담료 내세요. 51건 무신생? 아유, 이 나이도 마찬가지야. 원성주 들어왔잖아. 51거.
네.
원성주가 들어왔어. 근데 자, 이 띠들도 아마 이 혼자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을 거야. 아까 내가 45 얘기했지만 57도 특히 그래. 그래서 이런 양반들은 여자들은 아마 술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남자들은 이제 이렇게 동서남북 역마가 껴있다고 그러지 우리가. 그래서 근데 올해는 성주가 들었지만 성주만 받고 건강만 챙기세요. 차라리 45들은 움직여. 근데 이분들은 성주만 받아놓고 움직이지 마세요. 내 몸을 관리를 잘하라는 얘기야. 자, 문서 없습니다.
그럼 언제 움직여요?
자, 이분들은 찬바람이 불고 나서 추석이 지나고 음력 10월 상달이나 되면 그때부터 움직이세요. 이분들은 지금 내 주변 정리하는 해운년으로 보시면 돼. 57. 좋은 운이 들었지만 성주가 들었지만 비운이 덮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금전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인간관리도 잘 하셔야 돼. 그나마 있는 거 지킬 거면. 자, 시작하는 거 음력 10월 상달 지나서 시작하십시오. 그러시면 될 것 같아. 56년 69 병신생. 아, 건강하세요 그냥. 그러시면 될 것 같아. 이분들도 작년 재작년부터 삼재가 들어오면서 이분들 나이 아까 제 걸 보시면 알 거야. 윤달이 있었어요. 음력 2월에. 이장 화장. 거기다 집에 상문도 많이 꼈을 거야. 이런 분들은 좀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개별 상담해 주세요. 왜? 이런 분들은 10명이면 10명으로 잡으면 8명은 상문이야. 상문은 우리가 묘에다가 2월 달에 윤달이라고 막 파지 꼈을 거란 얘기야. 그거 아니야. 아무 때나 파는 게 아니야. 아무 나이나 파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분들은 아마 몸수가 굉장히 안 좋으실 거예요. 개별 상담들 해주세요. 몸수 안 좋으신 분들. 왜? 산탈이 난 거는 간단하게 풀으면 돼. 근데 상문은 조금 걸리지만.
그 원숭이띠들 중에서 삼재를 꼭 풀고 가야 되는 나이가.
네. 자, 33살은 내가 꼭 풀으라고 하는 거야. 자, 직장을 다니는 아이들은 직장을 그만둘 수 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 나이 때는 특히 풀고 45. 자, 여지까지 힘들었어요. 청소하세요. 마지막으로. 자, 57.
몸수 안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그냥 임신생들은 그냥 무조건 풀어. 안 되겠어. 좋은 거보다 나쁜 게 더 많어. 나가는 삼재들이. 그래서 원숭이띠들은 그냥 홍수매기 하세요. 돈 얼마 안 들어요. 그래서 하시는 게 좋겠다 싶어. 그래서 개별적으로 원숭이띠들은 몸을 좀 잘 챙기셔야 돼. 전체적으로. 감사합니다. 댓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 이벤트에 넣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